그렇게 이런 양메리시아의 역사관이 리박스쿨에서 운영하는 아동들에게, 아이들에게 주입되는 게, 주입되는 것이 저 손 대표님은 괜찮으시냐고요?
예, 그런데 예, 그런데 제가 그걸 결정하는 게 아니라 교육의 가장 중요한 주체인 학부모와 학생들이 원해서 저 교육과정을 만들어서 진행을 한 겁니다.
문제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죠?
그래서 제 의견보다도 예, 그런 어, 직접적인 수요자들이 요청을 하셨습니다.
이제 보니까 학생들이 그런 내용을 요청한 것 같지는 않고요.
학부모들이 하실 수 있겠죠.
리박스쿨에서 생각하는 역사 인식을 양메리라는 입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주입시킨 걸로 그렇게 보여져요. 보여지고요. 자, 동영상 하나만 더 틀어주세요. 저 리박스쿨에서 교육받는 아이들. 네, 요거 끊어주시고 다음 동영상. 네, 됐습니다. 이 영상이 뭔, 무슨 영상인지 아시겠어요?
예, 대한민국 송 노래 부르는 겁니다.
아, 그렇죠.
예.
요, 저 아이들이 리박스쿨 사무실에서 연습하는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
연습하고 집회에 가서 노래를 부르는 거죠.
그렇습니다.
네, 이거는 누가, 누가 주관을 해서 아이들이 거기 쓰게 한 거예요?
이제 부모님들이 원하고요. 부모님, 특히나 저 대한민국 송은 노래로 배우는 역사 이야기일 뿐입니다.
부모님들 누가, 어떤 미친 부모가 그런 거를 요청을 했어요.
예, 그런 부모님들도
아, 그러니까 그 부모님들 전체가 저 동의하신 거예요? 아니면 일부 부모님들이 하신 거예요?
부모님들이 동의하지 않으면 아이들이 올 수가 없습니다.
전체요? 아, 그러니까 전체 부모님들 그 명단 내주세요.
제가 어떻게 명단을 냅니까?
아니요, 당연히 여기서 리박스쿨에서 파견한 아이들이니까 명단 갖고 계실 거 아니겠습니까?
제가 내야 될 의무가 있는 게 아닙니다.
아, 요거 내주시고요. 예, 요거는 부모님들이 요청했다라는 거 확실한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
예, 요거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. 요 명단 주시면 저희가 부모님들께 다 연락해서 확인할 겁니다.
그렇습니다.
확인할 겁니다.
저는, 예, 제가, 제가 그렇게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까?
명단 주세요. 명단 주세요. 여기에 증인으로 나오셨으면 그렇게 하셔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. 저희가 요청을 했고 그렇게 대답하셨으니 거기에 대한 확인은 저희가 해야 되는 겁니다. 명단 주실 거죠? 못 주신다라고 하는 거는 자신이 없으시다라는 얘기죠.
아니요, 자신이 없는 것보다도 저건 지극히 개인적인 학부모들의 선택이었습니다.
자신이 있으면 주세요. 기그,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이것이 이 문제가 된 것은 리박스쿨이라는 아주 개인적인 사람들의 모임이 국가의 교육체계인 늘봄, 늘봄, 늘봄에 체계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문제가 된 거고, 그래서 리박스쿨에서 했던 모든 것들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저희는 검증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. 주시겠어요?
의원님, 그건 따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만약에 여기서 자료 안 주시면 손 대표님은 고발됩니다.